네, 안녕하십니까. 2021년 11월 4일 오전 시장 점검 좀 하겠습니다. 우선은 셀트리온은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, 엔씨소프트가 갑자기 또 급락을 하네요. 참 요즘 주시장이 쉽지가 않습니다. 예. 도대체 어떤 이유로 하락하는지 우선 좀 점검을 좀 하겠습니다. 일단 리니지 W가 출시가 되었고, 그 출시로 인해서 어떤 fait accompli 현상, 기정사실화 현상이 일어나는 게 우선 첫 번째겠죠. 네. 기대감이 기정사실화되면서 기대감이 사라지는 국면, 그 국면입니다. 카카오페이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죠. 이제 상장됐고 뭔가 엄청난 기대가 있을 거로 생각했는데 열어보니 뭐 특별한 게 없는 거죠. 그래서 기관들이 세력으로 들어올리고 지금 다시 빠지는 그런 양상인 것 같습니다. 조심하셔야죠. 네, 어제도 얘기 드렸습니다. 자, 두 번째, 일단 실적 부분에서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어제 잠깐 나왔던 게 화천대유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. 관련 없다, 손해봤다 라고 봤는데, 이제 이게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있는 것인지, 근데 fait accompli 치고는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단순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리니지 W로 출시했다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다? 근데 떨어지는 폭이 10%다? 조금 과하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기관 쪽이나 외국인 쪽이나 뭔가 우리가 모르는 일이 좀 일어난 게 아닌가, 아니면 실적 쪽에서 뭔가 좀 문제가 좀 나오는 게 아닌가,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근데 실적은 이미 잠깐 체크하겠습니다. 3분기에 대해서 잠깐 실적 체크를 좀 하고요. 저도 매일 엔씨소프트만 보는 게 아니어서 3분기 실적이 어떻게 되는지 좀 체크를 하겠습니다. 10% 너무 과한데? 4분기 실적 뭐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나요? 4분기까지 가야 되나? 좀 빠르게 확인하기 위해서 인포스탁을 좀 동원하겠습니다. 최근에 이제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쭉 다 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그 실적에 대해서 삼바 은행주들 다 했고요. 실적 발표. 그렇죠? 중공업 오늘이 11월 4일이거든요. NC소프트, 한국금융지주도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뭐 주가가 안 움직이고, 뭐 실적이 어마어마한데도. 자, 오늘 11월 4일 카카오, 네, 오늘 실적 발표가 났는데 뭐 제 생각에는 뭐 어마이징 하진 않겠죠. 예, 카카오, 스듀, 롯데마트, 하이브, 코오롱, 현대백화점, KTNG가 이제 전자담배 이슈가 조금 부는 것 같습니다. 러시아 별로겠고요. 그 다음에 현대그린푸드, 펄어비스, 게임빌, NC소프트, 네, 여기 있네요. 11월 11일 날 빼빼로 돼 있나 발표하네요. 좀 기대치가 조금 못 미치긴 하는 것 같습니다. 3분기가. 그렇죠? 예, 3분기 실적이 2020년 3분기 대비 2021년 3분기가 좋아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기대치가 좀 좋진 않네요. 그렇죠? 전년 대비 조금 둔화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주식시장이 좀 요걸로 영향을 받나요? 뭐 그렇게 크게 받진 않고 외국인은 선물 사고, 크게 뭐 문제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단순히 개별적 이슈로 좀 빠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 3분기 실적은 좀 안 좋을 거다. 네, 그래서 리니지 W가 나오면서 좀 반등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기대보다 안 좋았고, 오히려 카카오 게임즈 같은 이런 게 오히려 더 실적이 지금 오딘으로 올라오고 있고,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약세를 좀 보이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수급 체크 좀 할게요. 수급적으로 좀 어떻게 되는지 좀 보겠습니다. 외국인은 그동안 쭉 팔아왔고 기관들이나 사모펀드, 기타 법인에서 계속 끌어올렸는데 공매도가 나왔나 볼게요. 공매도도 뭐 그렇게 쏟아져 나온 것 같진 않고, 네. 그러면 일단은 수급적인 문제는 뭐 크게 무리가 없었고, 그러니까 실적이 조금 우려되는 바가 있고, 네, 그렇죠. 실적 우려되는 바가 있고, 그 다음에 리니지 W 나왔고, 이제 앞으로 그러면 4분기는 좀 개선될 여지가 있지 않겠는가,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특별하게 예, 없는데 없어요. 뭔가 없습니다. 뭔가 결정적인 이슈가 없습니다. 예, 리니지 W 출시한 가운데 주가 급락했다.
네. 흥행 실패. 블레드 앤 소울은 1도 실패, 2도 실패, 다 실패네요. 예, 그렇죠. 김식 부동산 투자한 부동산 저스트 R이, 예, 뭐 대천화유, 뭐 대장동, 뭐 이쪽 영향이 좀 더 큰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. 제 생각 이렇게까지 페타콘 현상이 세게 나올 사이즈는 아닌 것 같거든요. 네, 좀 여러 가지로 실적, 그 다음에 지금 정치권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, 네, 민감한 부분 화천대유, 네, 그 다음에 베타콘 분리, 뭐 이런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좀 작용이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가격적으로는 좀 회복되지 않겠나. 오늘 하루에 빠진 것 치고는 좀 너무 많이 빠진 것 같고요. 기술적으로 좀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. 네, 그동안 이미 뭐 충분히 가격적으로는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오늘 거래가 실리면서 좀 떨어지는 거는 기술적으로는 좀 좋지 않겠네요. 예, 대신에 55만원 선만 좀 지지를 받는다면 충분히 다시 회복해 주리라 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좀 마무리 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